안녕하세요 친구들. 3월 14일 월요일 매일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레위기 9장 1절에서 24절 말씀까지입니다.
제9장. 여덟째 날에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장로들을 불러다가 아론에게 이르되,
속죄제를 위하여 흠없는 송아지를 가져오고 번제를 위하여 흠없는 숫양을 여호와 앞에 가져다 드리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속죄제를 위하여 숫염소를 가져오고 또 번제를 위하여 1년 되고 흠없는 송아지와 어린 양을 가져오고 또 화목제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드릴 수소와 숫양을 가져오고 또 기름 섞은 소제물을 가져오라 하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나타나실 것임이니라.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회막 앞으로 가져오고 온 회중이 나와 여호와 앞에 선지라. 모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하라고 명령하신 것이니 여호와의 영광이 너희에게 나타나리라.
모세가 또 아론에게 이르되,
너는 제단에 나아가 네 속죄제와 네 번제를 드려서 너를 위하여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 백성의 예물을 드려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되 여호와의 명령대로 하라.
이에 아론이 제단에 나아가 자기를 위한 속죄제 송아지를 잡음에 아론의 아들들이 그 피를 아론에게 가져오니 아론이 손가락으로 그 피를 찍어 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는 제단 밑에 쏟고 그 속죄제물의 기름과 콩팥과 간 꺼풀을 제단 위에서 불사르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고 그 고기와 가죽은 진영 밖에서 불사른니라. 아론이 또 번제물을 잡음에 아론의 아들들이 그 피를 그에게로 가져오니 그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고 그들이 또 번제의 제물 곧 그의 각과 머리를 그에게로 가져오매 그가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또 내장과 정강이는 씻어서 단 위에 있는 번제물 위에서 불사르니라. 그가 또 백성의 예물을 드리되 곧 백성을 위한 속죄제의 염소를 가져다가 잡아 전과 같이 죄를 위하여 드리고 또 번제물을 드리되 규례대로 드리고 또 소제를 드리되 그 중에서 그의 손에 한 움큼을 채워서 아침 번제물에 더하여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또 백성을 위하는 화목제물의 수소와 숫양을 잡음에 아론의 아들들이 그 피를 그에게로 가져오니 그가 제단 사방에 뿌리고 그들이 또 수소와 숫양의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것과 콩팥과 간 꺼풀을 아론에게로 가져다가 그 기름을 가슴들 위에 놓으매 아론이 그 기름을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가슴들과 오른쪽 뒷다리를 그가 여호와 앞에 요제로 흔드니 모세가 명령한 것과 같았더라. 아론이 백성을 향하여 손을 들어 축복함으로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마치고 내려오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지르며 엎드렸더라.
아멘. 네, 어제는 이 제사장의 위임식에 대해서 나눴어요. 이 위임식을 며칠 동안 한다고요? 네, 7일 동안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8일째부터 제사장으로서의 일을 시작해야 되겠죠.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시작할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무엇이었나요? 네, 흠없는 송아지로 속죄제를 드리는 것이었어요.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자기 자신부터 깨끗해야 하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백성들을 위한 속죄제, 또 번제를 드린 것을 우리는 보게 돼요. 이렇게 속죄제를 통하여서 회개하고 번제를 통해 헌신한 다음에는 화목제를 드리도록 하셨어요. 화목제는 두 가지가 있었죠. 하나님과의 화평, 또 이웃과의 화평, 이렇게 두 가지로 우리가 볼 수 있었어요. 그리고 8절부터 말씀을 보니까 드디어 아론이 배운 대로 또 훈련받은 대로 백성들과 함께 처음으로 제사를 드리는 모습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배운 대로 먼저 자신을 위한 속죄제를 드리고 번제를 드린 후에 백성을 위한 속죄제 그리고 번제를 드렸어요. 여기서 끝이 아니죠. 소제를 드리고 또 화목제까지 드리게 됩니다. 자, 이렇게 다 제사를 드리고 난 다음에 22절 말씀에 보니까 아론이 백성을 향하여 손을 들어 축복함으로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마치고 내려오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모든 제사를 다 드린 후에 대제사장 아론이 어떻게 했다고요? 축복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제사를 드린 후에 축복한 이유가 뭘까요? 제사는 어떤 의미가 있다고요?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이라고 했었죠. 하나님을 만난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되는 거예요. 자, 이것을 대제사장 아론이 축복함으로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에게 복을 주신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자, 오늘날에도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목사님이 예배를 인도하실 때 주기도문이 아니라 축도로 예배를 마치는 경우가 있죠. 전도사님은 아직 전도사기 때문에 아동부 우리 예수와 공동체는 예배를 한 후에 예배를 마칠 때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지만 목사님이 인도하실 경우에는 축도로 예배를 마칠 때가 있어요.
자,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을 근거로 그렇게 하는 것인데, 제사를 드린 후에 축복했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한 후에 목사님이 축복하는 거죠. 자, 이렇게 예배를 드린 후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아야 된다는 것을 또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복을 받을 수 있는 예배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예배가 되어야 하겠죠? 자, 이 이스라엘의 첫 제사가 아마 그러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첫 제사가 끝난 후에 엄청난 일이 일어났거든요. 하나님께서 주신 불이 제단에 있는 번제물과 기름을 불살랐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사를 잘 드리고 있는데 제단에 불 지펴서 번제물로 드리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곳에 갑자기 하나님이 내리신 불, 아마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내리신 불이 이 제단에 있는 번제물과 기름들을 불살랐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얼마나 놀랐을까요? 이런 놀라운 일은 하나님께서 아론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린 이 제사를 기쁘게 받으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이 불은 제사 때마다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것이 아니라 이제 이 하나님이 주신 이 불, 이 특별한 이 불을 꺼뜨리지 않고 제사를 드릴 때마다 이 불을 가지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요. 제가 앞부분에서 아마 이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첫 제사는 모세가 불을 지폈지만 그 위에 하나님이 이 불을, 하나님이 직접 주신 이 불을 사용하게 된다라는 거죠. 전도사님은 이 말씀을 보면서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생각해 봤는데요. 그런데 이 하나님이 주신 이 불, 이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은혜, 그 은혜를 통해서 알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불, 하나님이 주신 은혜라는 거죠. 단순히 신나는 찬양이어서 내가 기쁘고, 내가 듣기 좋은 말씀이어서 기쁘고, 내가 하고 싶은 기도를 해서 기쁜 것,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 때문에 신나게 찬양할 수 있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 때문에 그 말씀이 내게 송이꿀보다 더 단 말씀이 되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 때문에 내가 기도하는 가운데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것이죠. 예배의 주인공은 하나님이시고, 또 그러면서도 은혜를 주시는 분도 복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심을 기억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또 한 가지 더 있어요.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는 우리 예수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예요. 그러면 내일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